자, 시장 경제와 경제 주체의 역할 다시 할게요. 어, 시장의 의미란 재화와 음, 서비스가 거래되어서 가격이 결정되는 장소를 우리는 어, 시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시장의 기능엔 또 뭐가 있느냐 간략하게 얘기를 하자면 어, 재화를 배분해 주고요. 그 다음에 가격도 형성시켜 줍니다. 뭐 예를 들자면 소비자가 많게 되면은 가격은 올라가게 되겠죠. 그런데 소비자가 적으면은 가격은 내려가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 다 형성이 된다. 자, 시장의 한계라는데 독과점 문제, 누구 하나가 독점하는 거야. 우리 이번에 엄청 마스크 때문에 이월, 삼월에 고생했었잖아요. 그죠? 어, 기업에서 생산량을 내놓지 않으면은 사람들이 구매할 수 없으니까 생산량을 줄여버리면은 가격이 어떻게 되겠어요? 폭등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독과점 문제가 되는 거고. 자, 공공재 공급 부족 문제. 공공재 같은 경우에는요, 수익이 창출되지 않습니다. 도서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단순하게 서점과 도서관. 도서관은 절대 수익이 창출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것들은 기업이 생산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나서줘야 돼요. 자, 외부 효과 문제, 뭐 예를 들자면은 뭐 경제 상황, 또 지금과 같은 뭐 코로나 상황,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이제 시장이 한계점이 보이게 되는 거겠죠. 자, 시장 경제 참여자의 바람직한 역할. 어, 바람직한 역할 뭐가 있을까요? 교과서에서 한번 찾아보자면, 자, 첫 번째, 정부의 바람직한 역할. 자, 경제적 유인을 제공해준다. 이게 첫 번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 그러니까 뭐 세금제도, 세금 혜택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다음에 두 번째는 공정한 경쟁을 해치는 행위를 규제한다. 이게 두 번째 바람직한 역할. 그 다음에 세 번째, 공공재 공급. 공공재는 수익성이 낮기 때문에 일반 기업에서는 하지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기업의 바람직한 역할. 어, 자, 이거는 목적인 거고. 자, 기업의 바람직한 역할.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한다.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업가 정신을 가져야 한다. 자, 그 다음에 노동자의 바람직한 역할. 어, 첫 번째, 자신의 업무를 성실히 수행해야 하고요. 두 번째, 상생의 관계, 그래서 노사관계가 잘 될 수 있도록 형성해야 한다. 어머, 아, 또 이렇게 됐네. 자, 그 다음에 소비자의 바람직한 역할은요. 첫 번째, 합리적인 소비를 해야 한다라는 거죠. 됐죠? 자, 아유, 왜 이렇게 되나? 어, 다음 페이지 해야 되는데. 넘어가줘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윤리적 소비. 소비자의 소비자가 가져야 할 바람직한 역할에서 어, 윤리적 소비가 필요하다라는 거. 자, 어, 이거 한번 볼게요. 노동자의 권리를 규정한 법규라고 해서, 자, 이런 근로기준법. 노동자들이 가져야 할 권리래요. 헌법 제삼십이 조 삼 항에서 근로조건의 기준은 인간의 존엄성을 보장하도록 법률을 정한다. 그래서 근로기준법, 뭐 계약, 그 다음에 근로계약, 임금, 뭐 시간과 휴식, 재해보상 이런 것들을 규정을 한대요. 그래서 우리 왜 최저임금 있잖아요. 그런 것도 이런 노동자의 권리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어, 단결권, 단체교섭권, 단체행동권 이런 것들을 노동조합과 노사관계를 규율하는 법률. 자, 단결권은요, 말 그대로 으쌰으쌰 모이는 거. 단체교섭권은 단체로 노동자와 회사가 만나는 거고, 단체행동권은 뭐 쉽게 말해서 집회하고 어, 시위하는 그런 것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실래요? 자, 단결권이란 노동자가 사용자와 대등한 위치에 서서 근로조건을 개선하고 노동자의 경제적 지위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서 단체를 결성할 수 있는 권리. 단체 교섭권은요, 어, 사용자와 노동조합이 사용자와 근로조건에, 그러니까 노동자, 여기서 말하는 사용자라는 것은 회사예요. 그래서 단체 협약을 체결할 수 있는 권리. 그 다음에 단체 행동권이라는 것은 어, 방금 얘기했죠. 파업 같은 그러한 단체 행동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시위하는 것은요, 여러분, 그거 되게 합당한 어, 자신의 권리를 내세우기 위한 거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자, 국제 분업과 무역의 필요성 했는데 이거는 네, 책에 그대로 있으니까 한번 정리를 간략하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역 이거는 선생님 저번에 다 설명했던 거고, 그죠? 어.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를 풀어보신, 풀어볼게요. 자, 다시 돌아가서. 자, 다음 상황에서 밑줄 친 갑의 선택에 따른 기회비용은 뭐냐? 어, 기회비용 볼게요. 바리스타를 꿈꾸는 갑은 여름방학 동안 아르바이트를 하기 위해서 일자리를 알아보았대요. 동일한 시간을 일할 경우 편의점 아르바이트는 월 백삼십만 원, 커피숍 아르바이트는 월 구십만 원, 패스트푸드점 아르바이트는 월 칠십오만 원, 옷가게 아르바이트는 월 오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 어, 커피숍 아르바이트를 하기로 결심을 했대요. 자, 그러면 이제 커피숍을 선택을 함으로써 어떻게 된 거야? 뭘 포기한 겁니까? 편의점 아르바이트 포기했죠. 그 다음에 패스트푸드점 아르바이트 포기했죠. 그 다음에 옷가게 아르바이트 포기를 했죠. 자, 그런데 포기한 아르바이트 중에서 월 소득이 가장 높은 것은 편의점 아르바이트죠. 그래서 기회비용은 뭐가 되는 거야? 가장 큰 어, 백삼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뉴딜 정책의 저, 어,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자, 천구백이십구 년 아침 뉴욕의 월스트리트에서는 주식시장 대공황, 어, 폭락을 했대요. 그래서 대, 뉴딜 정책 대공황 극복에 나섰다. 자, 뉴딜 정책이라고 하면요. 자, 정부가 시장에 개입을 해서 어, 가격을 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왜 마스크 천오백 원이라고 공적 마스크 해서 지금까지 계속 팔았었잖아요. 그런 것도 이런 거의 일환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최저임금제 시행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관련 없는 거고, 각종 경제를 규제하고 완화하거나 폐지하는 거.
됐죠? 아, 최저임금제 시행 이것도 맞죠. 나라에서 어느 정도 임금을 보호해주자라는 거지. 그 다음에 각종 경제 규제 및 완화 및 폐지 이거는 관련 없는 거고, 농산물 가격 하락 방지책 가격에 대해서 통제하는 거죠. 그래서 기역과 디귿이 맞는 얘기고요. 통화, 화폐예요. 통화라고 하는 것은 화폐에 대한 정부 규제력은 상관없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루즈벨트 대통령은 뉴딜 정책으로 자, 대공황에 빠진 거, 대공황의 극복에 나섰대요. 자, 어, 그래서 뭐 기억이 발생하기 전에 경제사상 뭐 대공황 전에는 뭐가 있었냐면요. 자유 방임주의가 있었죠. 자, 이때는 시장에, 시장에 정부의 역할이 컸다 작았다. 역할이 어, 축소되었다. 최소화되었다. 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세요. 갑의 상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갑은 만 원을 내고 영화표를 구입한 뒤 영화를 관람하였대요. 영화가 시작되고 이십 분쯤 지났을 때 갑은 영화가 몹시 지루하다고 느꼈대. 근데 문자가 온 거야. 농구를 하재요. 영화표는 환불받을 수 없었지만은 즐거운 시간을 보냈대. 자, 갑이 영화 관람을 포기한 것은 합리적인 선택이 아니다. 아니죠. 행복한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니까 합리적인 선택이죠. 그 다음에 영화 관람료 만 원은 암묵적인 비용이다 라고 했는데, 어, 암묵적인 비용이 맞나요? 암묵적인 비용인가요? 포기한 경제적 이익이니까 맞는 얘기죠. 그 다음에 갑의 합리적 선택이 사회적으로 부정적 결과? 아닌 거 상-, 상관없죠. 개인이 행복했는데. 개인의 경제적 선택에 정부의 계획과 명령이 영향을 미친 거 전혀 아니죠. 본인이 선택을 한 거잖아요. 그 다음에 갑이 농구를 하러 간 것은 농구를 통해 얻는 편익이 영화 관람으로 얻는 편익보다 크다고 판단을 했을 것이다. 만족이 더 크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죠. 네. 답은 오 번이고요. 자, 십삼 번에 어, 빈칸을 한번 채워볼게요. 자, 우선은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 하는 이유는 사람들의 욕구, 어, 는 사람들의 욕구는 무한한 데 비해서 이를 충족시켜주는 자원은 희소를 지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한, 어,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 한다라는 거고요. 합리적인 선택이란 희소성을 지닌다. 사십사 번에 자, 비용에 비해서 편익이 큰 선택을 하는 거고요. 십오 번에 합리적인 선택할 때 고려해야 되는 것은, 어, 기회비용이다.
이는 명시적 비용과 암묵적 비용을 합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십육 번에 명시적 비용은 대안을 선택함으로써 실제로 지출된 회계상의 비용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암묵적인 비용은 다른 대안을 선택함에 따라 얻을 수 있었지만 포기한 경제적인 이익인 것. 그러니까 여기서는 암묵적 비용이 아니라 명시적 비용이 되겠죠. 합리적인 선택을 위해서는 이미 지불하여 회수할 수 없는 비용인 어, 매몰 비용을 고려해서는 안 된다. 됐죠? 네. 그래서 오늘은 프린트 정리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어, 그 게시판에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그럼 선생님이 바로 댓글을 달거나 혹은 전체적으로 궁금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것들은 이렇게 녹화해서 어, 방, 거기 다시 게시판에 선생님이 올릴게요.